네, 안녕하세요. 삼남자 인삼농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이게 농산물 박스, 이게 폐지로 제가 주운 게 아니고 아버지가 너무 많이 사다 놨는데 이게 너무 낡아가지고 다 갖다 주려고 농산물 박스 지금 한 차 실어놨습니다. 그래서 이 농산물 박스 한 차, 한 트럭 실어가면 얼마나 주는지 한번 고물상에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농산물 박스인데 이게 낡아서 제가 이제 쓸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한 트럭 실어놨습니다. 그래서 어, 한 트럭 싣고 바로 지금 고물상으로 가서 얼마나 쳐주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
오, 아저씨 스킬이 대단하시네. 어, 안 돼, 내 차. 아저씨가 운전을 정말 잘하십니다. 저게 의외로 잘 찝히네, 생각보다. 오, 아주 깔끔하게 다 비워졌습니다.
이거 가져가, 이거로.
네. 아, 예, 설명 한번.
여기 사십 원 났- 났는데 원래 삼십 원인데 삼삼구 삼칠 이십 이만 천구백 원이잖아요.
네네. 네네.
근데 우리가 이게 이렇게 빽빽하게 다 한 것 같아가지고 십 원 더 놨다고 그래요.
아, 네네. 아, 아, 사십 원.
사삼십이, 사칠 이십팔, 이만 구천이백 원에서 삼만 원 채워줬다고.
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네, 이렇게 제가 가져온 거는, 어, 이천팔백이십 킬로그램. 저번에, 처음에 쟀을 때는 이천팔백이십 킬로그램였는데, 어, 제 차 무게, 그러니까 폐지를 내리고 나서 재니까 이천팔십 킬로그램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게 킬로그램당 사십 원씩 쳐가지고 칠백삼십 킬로그램 곱하기 사십 원 해서 사칠에 이십팔, 이십팔만 원이었으면 좋겠지만 이만 팔천 원. 아저씨가 많이 쳐줬습니다. 삼만 원. 이 삼만 원으로 뭘 해야 될까? 이렇게 삼만 원 오늘 폐지 한 차 갖다 주고 삼만 원 받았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잠깐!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. 댓글도 아주 큰 힘이 됩니다.